자, 오늘은 제가 킹 오브 파이터즈 올스타에서 이제 새롭게 모드가 업데이트가 됐다고 해요. 그래가지고 이번에는 그 모드를 한번 플레이를 해볼까 합니다. 예, 화면을 터치해주세요. 그래, 하나 둘 셋, 짠. 아, 미안해. 그 마이크 싱크 맞추느라고. 보상? 보상? <laughs> 아, 친밀도 보너스 좋아. 뭐 이것저것 엄청 뜨고 있죠. 이벤트 엄청 지금 많이 하고 있습니다. 그래가지고 지금 게임을 시작하기 아주 적기라는 거 아주 좋은 시기예요. 예, 지금 우편함에 선물 잔뜩 받았고요. 일단 게임을 시작하기 전에 제가 파이터를 살짝 만지겠습니다. 네. 파이터 지금 만지기 전에 소환 한번 하고 갈게요. 이번엔 절대 안 질 거야. 뭐 뽑아야 되지? 최강 인류, 에이전트, 우정 소환, 파이터 소환, 세계 최고의 파이터들을 만나자. 싫어. 파이터 소환 이거 한번 해볼게요. 최대 10회 소환. 오케이. 자, 좋은 애 나와라. 제발 나와라. 스킵. 시라누이 마이. <laughs> 아씨, 망했어. <laughs> 절반 이상이 전부 다 <laughs> 절반 이상이 전부 다 있는 거예요. <laughs> 자, 대전 모드 들어가겠습니다. 이번에 새롭게 업데이트된 모드가 바로 챔피언십 프리시즌이라는 모드예요. 매일 밤 이제 8시부터 11시 30분까지 오픈이 되는 모드고요. 빼빼로데이 전날까지 플레이가 가능하다고 합니다. 지금은 이제 프리시즌이고요. 네. 자, 브론즈 2예요. 나 브론즈 1이었는데 브론즈 2로 올라갔네? 하긴 내 실력이 좀 쩌니까. 자, 이거 아주 재밌는 게 그 캐릭터 능력치가 전부 다 보정이 됩니다. 그래가지고 처음 쓰는 캐릭터를 해도 괜찮아요. 누구 하지? 그러니까 평소에 안 쓰는 캐릭터를 해도 괜찮습니다. 네. 요거 한번 해보고 해봐야겠다. <clears throat> 능력치가 서로 이제 보정이 되기 때문에, 예, 서로 그 레벨이 차이 나도 상관이 없어요. 예, 그래서 여기 처음에 화면 보시면 막 이렇게 나와 있죠. 우리가 처음에 마음에 들지 않은 캐릭터를 밴시킬 수 있습니다. 나 개인적으로 이오리가 싫어가지고 이오리 밴시킬게요. 상대 내가 플레이할 때는 재밌는데 상대만 할 땐 짜증나더라. 야, 상대방도 제 이오리를 밴시켰죠? 예, 나쁜 놈이네. 자, 출전 순서를 정할게요. 저는 뭐 상관없으니까 1, 2, 3. 고수는 그런 핑계 같은 거 되지 않아요. 출전 막 순서? 그런 거 필요 없어요. 어차피 원키를 내기 때문에. 예.
자, 이거 참고로 자동 조작이 아니라 수동 조작입니다. 순수하게 이제 컨트롤 싸움이에요. 예, 초보자도 이제 재능이 있으면 쉽게 플레이를 할 수 있어요. 라운드 1. 그래, 레디. 처음에 뒤로 빠지겠습니다. 빠지겠습니다. 전 무서우니까. 아, 잠깐만. 아, 잘 살려줘. 핫, 뒤로 회피. 회피한 다음에 뒤치기. 아, 잠깐. 아, 아, 잘못했어. 핫, 내 기술을 받아라. 하하. 빠. 좋았어. 몇 대 더 때리고 뒤로 회피하겠습니다. 회피. 졸라 위험했다. 막아내. 아, 저거 뭐야, 뭘 던져대, 쟤. 쭉 막다가 샷샷샷. 아, 차차차차. 팔이 짧아, 내 팔이 짧아, 팔이 짧아. 아, 차차. 팔이 짧아, 차차차차. 안돼, 안돼. 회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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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회피. 상대가 이제 그 나는 주먹이랑 그리고 발차기를 썼는데 상대가 이제 망토를 휘두르기 때문에 무기를 사용하기 때문에 리치가 엄청 길거든요. 예. 어쩔 수 없었어요. 예, 선빵을 내겠습니다. 선빵 필승. 샷, 샷, 샷. 그리고 샷, 샷, 샷. 어씨. 제 스킬 지금 면역으로 씹혔죠? 예. 샷. 어씨. 잠깐만. 헛, 덧, 타, 밥, 헛. 그렇지. 아, 아, 하하. 그렇지. 마지막 필살기 갑니다. 마무리다. 넌 끝났다. 넌 끝났다, 이 새끼야. <laughs> 뒤로 빠지겠습니다. 뒤로 빠지겠습니다. 뒤로 빠지겠습니다. 아, 뒤로 빠진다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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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빠진다고. 핫. 허허허, 졸라 위험했다. 자, 상대의 그걸 보면서, 자, 길을 보면서 공격! 하, 자, 자, 이건 몰랐을 거다. 하, 자, 짜, 타, 타. 좋았어. 연속 콤보, 콤보. 그리고 피합니다. 졸라 위험해요. 막아주고, 그렇지. 거기 이상한 거 날린 거 막아주고, 그리고 공격합니다. 핫. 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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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. 아, 살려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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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살려줘. 어씨, 회피, 회피. 아, 제가 캐릭터 하나로 전부 다 이긴다고 했죠. 방금 고른 이 캐릭터입니다. 예. 이 기술이 뭐지? 자, 처음에 달려가서 선빵. <laughs> 자, 그렇지. 뭐 내가 맞은 거야? 설마? 그렇지. KO 끝났습니다. 방금 무슨 일이 있었는지 모르겠지만 제 피가 20%가 까였어요. 어떻게 된 거지? 자, 시라누이 마이. 이게 좀 상대가 좀 짜증납니다. 뒤로 한번 회피를 해주고 막고 있을게요. 그렇지. 넌 내 범위 아니야. 아, 좋았어. 자, 막아주고 공격이 끝난 다음에 공격을 하려는데 제 팔이 짧아요. 아, 상대는 부채를 들었어. <laughs> 에너지 팔을 날리고 헉, 씹혔어. 뭐지?
이거 뭔가 사기 같아요. 뭔가 불리합니다, 제가. 그러니까 필살기 쓸게요. 핫차차차차차. 그렇지. 떨어뜨리지 않을 거야. 될 수 있는 데를 엄청 팰 거야. 어? 넌 죽었다. 넌 내가 절대 떨어뜨리지 않을 거야. 시라누이 마이. <laughs> 제가 이 캐릭터 하나를 one kill 냈죠? 제가 one kill 할 것 같습니다, 여러분. 잠깐만. 어씨. Shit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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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shit. 아, 상대가 좀 잘하네. 좀 어이없이 진 것 같아요. Rating이 떨어졌죠. 괜찮아요. 나 네트워크 양호한데? 자, 두 번째 판입니다. 예, 상대방 중에서 일단 안데스는 좀 세 보이니까 뺄게요. 얘 좀 세 보여. 어우, 좋아요.
7, 6, 5, 4.
이번 판도 뭐 전략이란 거 별로 없습니다. 그냥 먼저 가가지고 선빵을 때리는 거고요. 예. 이오리는 이제 원거리 기술이 하나가 있으니까 그거부터 날리고 시작하겠습니다. 원거리 불꽃. 잠깐만, 잠깐만, 불꽃 잘못 날렸어. 잠깐만, 상대가 불꽃 날렸어. <laughs> 살려줘. 그렇지. 회피. 회피. 아하. 막기. 잠깐만. 나도 공격을 하자고 좀. 아니, 내가 그 불을 날렸는데 상대는 분명 불을 맞았는데 그 불을 무시해서 씹혔어. 뭐지? 어이가 없네. 저도 공격 좀 합시다, 아저씨. 응? 아저씨야. 지금 열심히 내가 터치하는 거 안 보이니? 그렇지. 그것도 막아. 아씨. 공격 타이밍을 못 잡겠다, 내가. 제가 공격을 하면 상대방이 그걸 전부 다 씹어버려요. 뭐한 놈이지? 잘한다. 막아주고. 자, 필승. 아, 쌀. 좋았어. 공격은 내가, 기술을 내가 먼저 썼는데? 필살기를 당해버렸죠? 너무 어이가 없는 거 아니야? 아니, <laughs> 내가 공격할 타이밍을 달라고. <laughs> 보통 바닥에 쓰러져가지고 일어나면은 먼저 공격할 그 권한이 있는 거 아니에요? 예, 좀 잘하는 애인가 봅니다. 예.
원거리부터 쓰고 시작하겠습니다. 원거리 공격! 좋았어. 뭔가 엄청난 대결이 될 것 같아. 면역이야? 뭐야, 왜 면역이야? 지금 상대방 면역 떴죠? 그렇지, 그렇지. 뭔가 스킬을 쓰고. 아씨, 너무 세. 뭐 상대방 공격력 증가 막 그런 것도 난리 났는데 나는 뭐야. <laughs> 살려줘. 나 상대방 필살기 한 3번 보는 것 같아. 땅에 떨어지고 싶어요. 자, 땅에 떨어지고 필살기 씁니다. 필살기 맞았죠? 좋았어. 체력 2% 남기고, 예, 원거리 계속 쓰고, 찻다! 그대로 발렸습니다. 그래도 퍼펙트 게임은 아니야. 또 rating 떨어지고. 이게 그 킹 오브 파이터즈 올스타즈의 그 남은 유저들이 이제 실시간으로 배틀을 벌이니까 컨트롤이 아주 장난 아니에요. 진짜 너무 잘해요. 얘 너무 세 보인다. 야, 잠깐만, 상대 그 파란머리 그 칼 들었는데요. 뭐 어떻게 되겠지? <clears throat> 와, 상대방이 진짜 잘하네요. 지금 제가 브론즈 2에서 놀고 있는데 상대방이 진짜 엄청난 실력을 갖고 있는 실력자들만 모였습니다. 바닥에 떨어지지도 않고 제대로 공격할 타이밍을 제가 못 잡고 있어요. 이번에는 제가 먼저 뒤로 빠졌다가 그리고 상대방의 배후를 노려가지고 선방을 날리겠습니다. 뒤로 이렇게 한번 빠졌다가 배후를 가서 선방 차착착착 찻. 뭐 내가 오히려 선방 맞았는데? 뭐야, 상대방 칼 쓰잖아. 어이가 없네. 내가 이렇게 또 때리고 키우고. 아씨, 안 가. 네가 와. 막을 거야. 끝나자마자 탁 필살기를 날려주고 기술을 착착착. 뭔가 엄청난 대결이 되고 있죠. 막 고수의 대결입니다. <coughs> 와우. 어우 쉣. 상대가 너무 잘해요. 잣! 잣! 그렇지. Time up. 누가 누가 누가? <laughs> 2% 차이로 내가 졌어요. 방금 스킬을 맞췄으면 제가 이겼을 텐데. 자, 먼저 이번에 선빵으로 갑니다.
선빵 공격. 자, 어씨, 내가 선빵 맞았어. 한 번에 10%가 깠어. 오, 자, 상대가 막 칼을 막 칼 쓰다 나 주먹 쓰는데 이거 반칙이야. 그리고 상대 막 도망가. 내가 열심히. 예, 근데 다시 생각해보니까 피를 생각하면 제가 이겨요. 피를 생각하면 제가 이겨요. 상대방. 계속 도망갈 겁니다. 아, 잠깐만, 잠깐만, 잠깐만. 이젠 내가 지는데? 많이 위험한데? 좀 야비한 거 아니에요, 이게? 아, 이게 브론즈들의 싸움인가 봅니다. 예. 저랑 상대랑 그 별 차이가 없어요. 그냥 쟤는 무기를 가졌고 나는 열심히 주먹 갖다 때리는데 서로 도망만 다니.
Time over.
야, 이게 무슨 싸움이냐. 아무튼 이게 챔피언십 모드를 하다 보면은 진짜 별의별 인간을 다 만납니다. 이번엔 원거리 기술만 쓸 거예요. 원거리 기술만 피했죠? 그게 뭐니? 나는 공격하는데 달려들었죠? 난 뭐지? 와, 필살기 맞았다고 지금 반피 넘게 까였어요, 지금. 어? 나 맞고 있었는데? 검은 막기가 안 되나? 어, 쉣. 지금 죽는다, 죽는다, 죽는다. 아, 뭔가 열심히 두들기고 있는데 기술이 전부 안 통해요. 어이가 없다. 지금 챔피언십에 있는 모드에서 제가 브론즈 2에서 놀고 있는데 상대가 너무 잘합니다. 좀 뭐지? 제가 유닛을 좀 더 많이 뽑고 실력을 많이 좀 키우고 와야겠어요. 아싸, 챔피언십 1회 플레이하니까 예, 미션 클리어 보상을 받았고요. 어떻게 한 판도 못 이길 수가 있죠? <laughs> 어쨌든 지금까지 챔피언십을 플레이를 해봤고요. 예, 랭킹을 보면은 지금 랭킹 든 유저가 누군지 볼 수 있는데 랭킹 1위 유저 한번 실력 플레이하는 모습을 보고 싶어요. 막 그 리플레이 같은 기능이 있었으면은 그 플레이를 좀 참고하고 어떤 캐릭터를 많이 쓰는지 참고를 할 수 있을 텐데 그게 좀 아깝네요. 네. 자, 지금까지 하텍이었고요. 좀 실시간으로 이제 최강자를 가릴 수 있는 챔피언십 모드 한번 제가 플레이를 해봤습니다. 아, 감사합니다.